용띠 Shorts 채널 용띠만 좋아요 구독하시고 용띠만의 운세를 받아보세요. 용띠 2026년 1월 14일 운세를 알려드릴게요. 운세가 시작되기 전에 좋아요로 긍정의 에너지를 먼저 깨워주세요. 이 작은 성의가 당신에게 찾아올 복을 두 배로 불려주는 복채가 됩니다. 1월 14일 금전 감각이 맑아지니 불필요한 지출을 정리하고 소비 습관을 개선하세요. 신중한 투자가 긍정적 결과를 가져오니 금융 지식 확대가 중요합니다. 직장은 창의적 신뢰 회복과 중요한 기획 참여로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사업가는 기존 사업 안정화 및 재정비하며 학업은 새로운 기술 습득으로 좋은 성과를 기대합니다. 오늘 인간관계 밀도가 좋아지니 오래된 인연과의 연락이나 새로운 만남은 진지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인과는 진실한 소통으로 오해를 풀고 관계를 돈독히 하세요. 피로가 쌓이기 쉬우니 충분한 수면으로 컨디션을 관리하세요. 요가나 명상으로 마음 평화를 찾고 균형 잡힌 식사와 건강 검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